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아침부터 또 전달드릴 깜짝 소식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영웅님의 단독쇼, 드디어 제작자분이 직접 이야기를 꺼낸 건데요. 자, 이 소식을 전달드리기 이전에 아주 재밌는 내용 먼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부터 뽕뉴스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이 멜론 인기 투표 정말 난리가 났죠. 많은 분들이 엄청나게 투표에 열과 성을 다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 수호천사님들도 댓글에 방탄소년단 이무진 씨 이길 수 있도록 영웅님의 투표 정말 엄청난 성원의 팬 활동을 보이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꼭 좋은 결과가 나와서 우리 멜론뮤직 어워즈에서 영웅님의 너무나 멋진 수상 장면 볼 수 있기를 다같이 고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팬들 사이에서 최근 영웅님의 근황 사진에 대해 재밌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 바로 영광씨가 누구인가요? 라는 식으로 능청스럽게 말을 했던 바로 영웅님의 후드티 입은 모습인데요. 이 후드티 입은 모습에 재미있는 이야기가 두 가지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 바로 이렇게 깨알같이 후드티에 리본을 묶어서 이 와중에 깨알 디테일을 표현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뽕뉴스처럼 후드티에 이렇게 줄을 내버려둔 거 아니라 묶어서 스타일링을 표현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걸 누가 많이 하느냐? 뽕뉴스는 나이가 좀 있어서 그냥 줄을 <laughs> 내버려 둡니다만 학식, 대학생들 있죠? 대학생들이 이거를 리본으로 묶어서 조여매게끔 스타일링을 한다고 합니다. 아마 영광씨가 누구인가요? 라고 했지만 스무 살의 영광씨로 나오는 부캐릭터이기 때문에 영웅님이 대학생을 은연중에 표현하기 위해 이렇게 또 리본 묶는 모습을 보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두 번째로는 바로 영웅님이 입고 있는 이 후드티입니다. 후드티 자세히 보면 상당히 귀엽게 생겼죠? 그런데 글자가 보입니다. 미시간이라고 써있는 걸 아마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 미시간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후드티 브랜드입니다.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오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로 판매되고 있는 아주 저렴한 후드티인데요. 영웅님의 이 막대한 수입을 생각해보면 사실 굉장히 검소한 후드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협찬이라고 생각될 수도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영웅님이 직접 가지고 있던 후드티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 직접 구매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영광씨를 표현하기 위해 영웅님이 영상에서 보여줬던 그 구제샵 게릴라 라디오에 내려가서 검은색 추리닝 자켓을 구매하는 모습이 연출되지 않았습니까? 아마 그것과 똑같이 이중적인 모습으로 마치 난 영광씨가 누군지 모른다 라고 본 캐릭터인 영웅님이 아닌 척했지만 자세히 뜯어보면 머리 스타일도 비슷하고 안경은 안 썼지만 이 후드티를 입은 모습, 그리고 후드티의 리본을 표현한 디테일, 나아가 미시간이라는 정말 대학생들이 선호해서 입을 법한 가격대의 후드티 브랜드입니다. 심지어 이 미시간이 굉장히 예전에 유행했던 후드티 브랜드라 뽕뉴스가 잘 알고 있는데요.
영웅님이 임영광 씨로 보여주던 모습에 모토로라라는 브랜드의 스타텍이라는 이 폴더폰 받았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그것도 굉장히 깨알 요소인데 정말 예전에 나왔던 핸드폰이거든요. 아마 이 미시간이라는 브랜드도 그 당시에 유행했던 후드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깨알적인 요소를 표현하지 않았나. 한마디로 영광씨가 누구인지 모르는 척했지만 본 캐릭터인 영웅님이 영광씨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이 대학생처럼 스타일링한 후드티 끈, 그리고 이 후드티 브랜드, 그리고 머리 스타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공감하시나요? 이것으로 팬들이 너무나 귀엽다라고 아주 난리가 난 상태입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정말 대박 중에 초대박 소식이 들어와서 이렇게 일찍 뽕뉴스가 아침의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어제 저녁에 준비하여 바로 올릴까 했지만 좀 더 뽕뉴스가 여러 가지를 알아보느라 아침 영상으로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요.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저녁 뽕뉴스가 준비했던 내용이 무엇이냐? 바로 일요일날 방영됐던 티비비평 케이비에스 시사 논평 프로그램인 티비비평 시청자 데스크입니다. 어, 뽕뉴스 도대체 이 프로그램을 왜 갑자기 설명하나요? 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여기에 엄청난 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말씀드리면서 분석까지 함께 진행을 해볼 건데요. 자, 이날 진행자 분이 이러한 말을 합니다. 이날 초대한 시청자 평가원인 평론가 김원식 씨와 그리고 또 한 명의 출연자를 섭외하여 이날 방송 프로그램을 이끌어 나가는데요. 이날 누가 등장을 하느냐? 바로 이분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태헌 씨피. 피어나라 대한민국 심수봉을 제작했던 씨피 제작자가 등장을 한 것이죠. 자, 여기쯤 오면 벌써 감이 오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날 등장한 이태헌 씨피에게 이러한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혹시나 피어나라 대한민국 심수봉을 제작하며 혹여나 아쉬웠던 점은 없었냐? 그러자 이러한 말을 합니다. 싱어송라이터인 심수봉님인데 리액션이 많았던 비대면 시청자분들이 그날 현장에 모니터로 등장을 했고, 이러한 부분들이 티비로 보는 시청자분들에게 방해가 되지 않을까 염려가 되었다. 새로운 도전을 위해 삼백육십 도 무대를 구성했었는데 기존 무대가 백팔십 도인 것에 비하여 굉장히 화려하게 시도를 해봤던 부분이다. 이런 화려한 부분들이 직접적으로 화면을 통해 전달되지 못한 것 같아 상당히 아쉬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료 화면이 등장을 하는데요. 실제로 이날 심수봉님이 했던 무대를 보면 이렇게 무대가 빙글빙글빙글 돌면서 심수봉님이 가운데 피아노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그만큼 화려한 무대를 보여줬던 피어나라 대한민국 심수봉 케이비에스 추석 특집 콘서트였는데요. 이 심수봉 단독쇼가 화려했던 이유가 기존엔 절반밖에 보이지 않았던 무대인데 백팔십 도 돌았기 때문입니다. 뽕뉴스 왜 심수봉님 무대를 설명하나요? 하실 수 있지만 끝까지 들어보셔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날 심수봉 쇼에 대한 평가에 이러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젊은 가수들과의 협연이 눈길을 끌었는데 과거에 있는 팬들만이 아니라 새로운 세대들과의 교감을 하려는 모습도 눈에 띄었다. 이와 함께 가족 중심의 시청자들도 참여할 수 있는 부분까지 고려하여 제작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날 심수봉님이 정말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만 젊은 세대의 현역 가수들과 콜라보하는 무대를 굉장히 많이 보여줬습니다. 뽕뉴스는 이 당시 심수봉 쇼를 보지 않아서 몰랐지만 다양한 시도가 진행되었던 걸 알 수 있고, 특히나 시청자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떼창, 단체 합창곡 노래도 이날 불렀던 것 같습니다. 아마 보지 않았어도 심수봉님의 주도하에 시청자분들도 함께 따라 불러요 라면서 자막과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야기도 나오죠. 대중가요와 클래식, 정통 민요까지 아울렀던 무대였다. 품격 있게 국민들을 위로했던 역대급 심수봉 쇼 무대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날 심수봉님의 노래가 나오는 와중에 정통 트롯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통 춤을 가미하여 마치 하나의 문화재 공연을 보는 듯 전통 공연을 보는 느낌마저 주었습니다. 한마디로 트롯 가수라고 하기에는 심수봉님의 가지고 있는 모습과 또 다른 색다른 모습을 끌어냈던 다양한 시도가 진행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 가운데 이제 이태현 씨피에게 이러한 말이 나옵니다. 기존 가수와 달리 신예이기 때문에 다른 가수들과 임영웅 쇼는 차별점이 있어야 할 텐데 어떻게 준비되고 있나라는 질문을 받죠. 자, 이게 정말 중요한 대목입니다. 바로 We Are 히어로 영웅님의 단독쇼에 대한 이야기가 제작자인 씨피님의 입에서 직접 흘러나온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훈아 씨와 심수봉 씨와는 다르게 엄청난 신예 가수임에도 아무래도 레전드로 알려진 가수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알려진 노래들이 적기는 합니다만 워낙에 지금 인기가 많고 젊은 가수이기에 힘이 넘쳐납니다. 처음 저희들이 섭외했을 때 이 가수가 케이비에스에서 공연을 하게끔 만들고 싶었던 가장 큰 이유는 많은 시청자들이 편하게 접할 수 있는 케이비에스 채널이었기 때문입니다. 기존의 발랄하고 중후한 이미지들을 다양하게 보여줄 수 있도록 아주 철저히 준비 중이며 다양한 콜라보 무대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를 버티고 있는 대한민국의 모든 영웅을 기념하기 위해 제작될 예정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문화평론가님이 이러한 말로 마무리합니다. 나훈아쇼, 심수봉쇼에서 축적된 노하우를 적극 활용하여 임영웅 씨 쇼에 잘 적용되어 국민들에게 큰 힘이 되는 방송이 되길 바란다 라고 마무리를 하죠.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듣기만 해도 어마무시하죠. 뽕뉴스가 비대면으로 진행될 건지 대면으로 진행될 건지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만큼 영웅님의 단독쇼가 케이비에스 방송에서 나훈아, 심수봉이라는 레전드 가수들의 뒤를 잇는 세 번째 바톤 터치자라는 게 가장 중요하고, 이 무대가 앞서 있었던 이 레전드 가수들보다 훨씬 준비 기간이 짧음에도 추석 특집이 아니라 연말 콘서트로서 긴급하게 진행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고의 제작진이 최고의 무대를 만들겠다라는 내용이 언론사를 통해서 공개됐던 것도 잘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과연 무슨 무대가 나올 거냐, 도대체 어떤 다양한 컨텐츠가 나올 거냐라는 궁금증이 정말 많으셨을 텐데요. 이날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난 걸로 보입니다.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젊은 가수들과의 협연이 눈길을 끌었던 심수봉쇼. 자, 그럼 이 얘기가 뭘까요? 뽕뉴스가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분명히 트롯맨들이 영웅님의 단독쇼의 콜라보 무대로 등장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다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분명히 트롯맨들이 함께 등장하는 역대급 콜라보 무대가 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상당히 들었습니다. 사실 가능성이 높은 이유가 영웅님 역시 이 트롯맨들의 콘서트장을 많이 찾아갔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또 모든 트롯맨들이 영웅님의 단독쇼가 열릴 연말에는 콘서트가 종료된 이후입니다. 스케줄을 조정할 수 있는 여유가 있을 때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러한 말을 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다양한 가수와의 협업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시청자들과 함께 부를 수 있는 합창 무대. 영웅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흘러나오면 같이 안 부르실 건가요? 아마 떼창하겠죠. 그리고 이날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관객 모집도 눈에 띕니다. 아마 그래서 이 관객들도 함께 부르는 모습이 등장을 할 것 같고, 마치 사랑의 콜센터에서 보여줬던 언택트 콘서트처럼 이렇게 관객들의 모습까지 화면을 통해 그대로 송출될 것 같습니다. 나아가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중가요와 클래식 전통 민요까지 아울렀던 심수봉 쇼를 기억한다면 왜 영웅님의 다양한 무대가 화려하게 펼쳐질 것이다 라고 호언장담할 수 있느냐. 아마 기존 트롯 가수의 이미지를 완전히 탈피하는 그야말로 아주 트렌디한 무대부터 전통 트롯 노래까지 정말 모든 장르를 아우르는 슈퍼스타 임영웅의 무대를 우리가 이날 두 눈으로 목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레전드 가수들에 비해 아직까지 나와 있는 노래가 적기는 합니다만 영웅님이 또 얼마나 수많은 노래를 커버곡으로 불러왔고 임영웅화 해왔습니까? 아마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다양한 무대의 향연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특히나 사랑은 늘 도망가 무대가 이미 예고되어 있고 또 상상하지 못하는 다양한 장르의 무대가 예고되어 있는 만큼 이때까지는 트롯 가수 임영웅으로서 활동했다면 아마 이번 단독쇼 연말 콘서트를 기점으로 슈퍼스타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는, 한마디로 트롯 가수에 갇혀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가수는 모든 노래를 다 소화하는, 임영웅화하는 정말 대단한 가수이구나 라는 무대를 여지없이 보여줄 것으로 생각이 들고, 그것을 발판으로 내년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발매되는 신규 정규 앨범과 함께 영웅님의 새로운 출발이 엄청나게 빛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드는데 우리 소천사님들 공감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영웅님의 단독쇼 너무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아침부터 신나는 소식 전달드려 봤습니다. 잊지 마시고 영웅님의 멜론 투표 꼭 진행해 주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